안녕하세요. 코인차트여왕입니다. 어, 팔월 이십삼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네, 어, 비트를 보겠습니다. 네, 어, 제가, 어, 이제 몇 번 말씀드렸죠? 네, 여기 십일만 사천에서 십일, 십만 원까지는 거의 다 사드려도 된다고. 왜죠? 네, 반등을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래서 십일만 칠천이나 십일만 육천 좌우에서 롱을 잡으신 분들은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어, 조금만 있으면 본인의 이제 가격이 오니까 들고 있다가 그 가격이 오면 익절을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혹은 손절 가까이. 그래서 어, 왜냐면 이제 어느 정도 여기가 한 개 이제 지지대였습니다. 그래서 십일만 이천 정도에서 지지대가 있었고 또 십일만 사천 대에서, 사천 원대에서 사실 지지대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어, 안 나가고 좀 더 이제 다시 이제 기술이 잘 모르실 때는 그 지지대에서 반등이 일어날 때 보통은 또, 어, 시작됐네 하고 착각을 하셔가지고 거기서 안 나가고 있다가 다시 이제 내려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종 당하는 이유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이렇게 하니까 요 점을 반등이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안 나가고 더 올라가기를 기다리는데 또 다시 더 내려오는 이런 경우를 맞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내가 어느 봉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그 기준봉에서 이런 이렇게 하나, 둘, 셋 나오면 기본으로 거의 다 떨어졌다고 보지만도 내가 보는 거기에서 하나, 둘 정도 나왔으면 아직도 더 한번 가야 된다는 것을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울 거, 쉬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요. 어, 지금 몇, 뭐, 다시 보자면 지금 주봉의 반등이라 그랬죠? 주봉의 반등에서 지금 이제 이, 이 반등이 끝나냐 안 끝나냐가 문제인데, 제가 이 반등이 잘 되면은 십이만 전고점을 시도를 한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만약에 이 시도가, 어, 지금 일봉에서 봤, 일봉에서 봤을 때 이 시도가 전고점을 못 넘기면 이번, 여, 요번에 이 반등이 예, 거의 종점을 찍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어디 와요? 다시 십만 원대로 가게 돼요. 십만 원대에서 구만 사천오백 원 정도에 오게 됩니다. 여기는 뭐라 그랬어요? 필이 들어가야 되는 지점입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다시 이번에 지금 올라갔다가 다시 십일만 이천 원대 오면 다시 한번 들어가셔도 돼요. 네. 그리고 십일만 이천 원대에서 구만 사천 원대는 받으셔도 되는 가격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어, 큰 변화는 없어요. 제가 이제 이 구역 기억에 반등이 있고 좋기는 십일만 팔천사백 위에 서야, 어, 이제 십이만을, 어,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고요. 오늘, 오늘 지금 어떻게 올라가는지 봐야 될, 봐야 될 겁니다. 지금에서 오늘 지금 주시해서 봐야 될 시간대는 여기입니다. 여기서 지금, 어, 여기서 다시 조정을 해서 만약에 십일만 오천이백을 뚫고 내려오게 되면 다시 십일만 삼천칠백 정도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 디이에이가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하락을 하고, 어, 여기서 가격이 내려올 때 가격의 전저점을 내리치면 무조건 들어가세요. 눈 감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요. 만약에 여기서 가격을, 가격이 전저점을 뚫지 않고 아이에프입니다. 하얀 선이 이렇게 내려와서 요거를 넘지 않았을 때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하여튼 요 구간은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네, 어떤 변화인지 삼, 세 시간 봉을 잘 지켜보시고 큰 뭐 다른 건 없어요. 제가 이틀 전에 올린 어, 동영상이랑 어, 동영상의 내용이 다 있고요. 가격대도 다 드렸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